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싱턴이라는 동네에 갈 건데요. 여기에 뭐 편집샵도 있고 빈티지 샵도 많고 그리고 뭐 식당 이런 것도 되게 많아요. 약간 요새 뜨는 동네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가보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갑니다.
너무 덥지도 않고 선선하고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 어, 특이한 향이 나요.
<laughs> 특이한 향.
약간 향신료의 향이 나요.
어.
이거는 샥슈카예요.
신기하다. <laughs> 저는 진짜 혼자 말을 못해서 어떻게 맨날 다른 거 찍은 거밖에 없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나도 하고 싶다. 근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지금 하세요.
진짜.
지금 빨리 켜세요.
어, 저는 절대 못해요. 뭐라고 할지도 모르겠고.
근데 말 안 해도 그냥 약간 나중에 더빙으로 하세요.
아, 진짜요? 말을 찍어야겠다. 어,
예전부터 유튜브를 하고 싶어가지고. 네. 먹어볼까요? 우와. 음, 빵이 너무 맛있어요.
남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음.
예쁘긴 한데, 제가.
그쵸? 한번 입어볼까요, 이거를?
네, 입어보세요.
뭐에 쓰는 거예요?
귀엽다. 뭐지?
이런 건 실제로 연필로 쓰는 건가?
음.
이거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여기 안에 핑크 vinegar가 들어있습니다. 드디어 차입을 도착했습니다.
Okay, what time is our thing? Six eight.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웬일로 제가 일찍 일어나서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침을 먹고 교회에 가려고요.
Order for Sarah.
여기는 집 근처에 있는 프랜차이즈 커피인데 아로마 에스프레소라는 곳이거든요. 여기는 브런치 먹으러 사람들도 많이 오고 커피랑 음식도 괜찮아서 먹으러 왔어요. 저희는 크로와상이랑 커피를 시켰습니다. 여기는 뭐 시키면 이렇게 초콜릿을 주더라고요.
나도 딱 체크할 하나 보이는 거
아이고.
근데 못 들어보게 돼 있어.
음, 그래?
붙어 있어. 주황색이 이번에 시그니처 색인가 보다.
맞아. 베스트바이에 왔어요. 어, 저희는 오늘 사실 살 게 있어서 오긴 했거든요. 여기 베스트바이는 각종 전자기기나 주방용품들을 파는 곳이거든요. 음, 저희는 오늘 주방용품 커피 머신을 사러 왔습니다.
올리브 스텐 세트.
바로 이 녀석. 오! 올리브 예쁜데, 여보?
응,
아, 이것도 간지나긴 한다, 약간.
응. 근데 나 이게 더 이쁜 것 같아.
그래?
차분해 뭔가. 얘를 사면 얘는 뭔가 세트를 맞춰야 될 것 같은 느낌이고 얘는 단독으로 쓰기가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저희는 합의 끝에 올리브 컬러로 골랐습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그냥 그렇네요.
<laughs> 그럼 반품하세요.
반품이 안 돼요.
왜 반품이 안 돼요? 방금 사왔는데? 브레빌을 드디어 사왔습니다. 한번 언박싱 해봅시다.
커피 빈 산 거 맛있게 먹고 싶다고 에스프레소 머신을 산다는 게 무슨 소린가 했지만 결론적으로는 매일매일 아침, 점심으로 맛있는 커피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고 그만큼 잘 쓰고 있어요.
음. 이거 펌핑하는 건가 보다.
덕분에 저희는 이제 웬만하면 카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저희는 이 올리브 색깔로 구매를 했어요. 이게 화면으로는 살짝 밝아 보이는데 굉장히 톤 다운된 약간 요 정도의 올리브 색감이어서 되게 고급스럽고 예쁘더라고요. 또 한국에는 없는 색깔이길래 뭔가 특별한 걸 구매해보자 해서 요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예쁘네요. 깔끔하고 간편하게 내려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를 커피 존으로 만들 생각이에요. 여기에 있던 네스프레소 기계도 여기로 함께 옮겨보려고 합니다.
커피존 완성! 여기 네스프레소, 여기 그라인더, 에스프레소 머신 이렇게 뒀습니다.
이제부터 나레이션으로 가볼게요. 열심히 커피를 만들어주고요. 커피 만드는 거 왜 이렇게 어렵나요? 저희 진짜 매일매일 연습하고 있어서 조금씩 나아지기는 했는데 여전히 물총 쏘는 거 장난 아니에요.
응.
<laughs> 지진 난다. 어? 넘치는 거 아니야? 어, 넘친다. 마셔봐. 어때? 괜찮아?
멜론향.
어.
산미가 엄청난데.
와, 진짜.
응.
음.
프렌치 프레스로 전혀 낼 수 없던 맛이.
괜찮네. 당연하지, 그거는. 오트밀크에 그럼 한번 해볼까?
응.
멈춰줘! 멈춰!
다음날 행정 업무 볼 일이 있어서 외출했어요. 한국 영사관 처음 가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기서 일하고 싶을 정도. 서비스 온타리오에서 무려 두 시간 기다려서 업무 보고 공복이었어서 따뜻한 커피랑 쿠키를 마시면서 몸을 녹였습니다. 이날 토론토가 갑자기 엄청 추워진 날이어서 어, 진짜 너무 추웠어요. 그리고 가까운 곳에 이튼 센터가 있어가지고 쇼핑하러 갔어요. 쇼핑은 남편 없이 혼자 해야 재밌거든요. 귀여운 신발들도 신어보고 특이한 모자도 써보고 귀여운 티셔츠도 마음껏 구경했어요. 그리고 이때 자라랑 챔피언이랑 콜라보 했었거든요. 있는지 갔는데 마침 있었어요. 그래서 한번 입어봅니다. 이런 야구 잠바라고 하죠. 이런 것들 저한테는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처음 입어봤는데 어, 생각보다 엄청 두툼하고 따뜻해서 좋더라고요. 근데 뒤를 돌아본 순간 뒤에 엄청난 로고와 그림이 있어서 저는 조용히 내려놨습니다.
좀 별로인데.
그리고 이 니트가 저는 제일 예쁘더라고요. 어, 이 색감 조합이 되게 예뻤어요. 가을가을하면서 약간 블루 포인트 있어서 귀여웠어요. 근데 소재가 아크릴이어서 좀 그게 좀 아쉬웠거든요. <laughs> 뿌이하는 거 보니 되게 마음에 들었나 봐요.
그 다음엔 뭘 입어볼까요? 아마 흰색 셔츠 입어보는 것 같은데 셔츠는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았거든요. 어, 약간 빳빳하고 두툼한 소재여서 가을에 입기 좋은 셔츠였어요. 음, 방방한 핏이 별로였는데 어, 소매랑 걷고 조금 옷을 정리해주니까 괜찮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 맨투맨도 입어봤는데 맨투맨은 그냥 무난했어요. 그냥 너무 무난해서 딱히 뭐, 네, 굳이. 소매에 챔피언 로고가 있었고요. 이 빨간색 빈티지스러운 잠바도 입어봤고요. 그리고 이 블루, 이걸 뭐라고 하죠? 집업? 이것도 입어봤어요. 음, 빈티지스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번 챔피언 콜라보 정말 좋아하셨을 것 같은데 다만 한국에 런칭이 안 됐다는 거 정말 아쉬웠어요. 제 일상 vlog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